안녕하세요. 티처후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기본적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기 위해서 피테르 브뢰헬을 티처로 여러분들에게 그림과 신앙 이야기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브뢰헬의 그림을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브뢰헬 강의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부활은 어떤 의미입니까? 피테르 브뢰헬이 말하는 부활의 신앙 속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무덤에서 부활하신 장면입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부활은 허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기독교인들 중에서도 부활의 역사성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누군가를 추억하고 그 사람을 마음속에 간직한다면 그것을 부활이라고 여기는 사람들도 많으니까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분명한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역사적인 사실로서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부활은 현재와는 무관한 죽음 이후에나 관계가 있는 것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저 역시 그랬으니까요. 그래서 막상 부활절에는 삶은 달걀을 먹은 기억 외에는 아무런 감흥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죽고 나서야 부활이 관계가 있다고 생각을 했으니까요. 이렇게 따진다면 그리스도의 부활이 바로 지금 우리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알고 믿는 사람들은 극소수가 되는 셈이죠. 그래서 피테르 브뢰헬이 말하는 부활의 신앙은 우리에게 적절한 도움을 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브뢰헬은 관념이라는 괴물과 싸웠습니다. 관념에 빠져서 현실과 무관한 말장난들을 극히 싫어했습니다. 브뢰헬에게 믿음과 그리스도의 부활은 관념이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 실제로 작용하는 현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처절한 박해의 순간에도 그것을 담대하게 비웃고 현실을 즐거워할 수 있었던 이유는 부활은 브뢰헬에게 관념이 아니라 바로 현실의 실체였기 때문입니다. 당시 브뢰헬이 살았던 사회는 종교개혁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통계적으로는 개신교, 프로테스탄트 신자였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사회는 이랬습니다. 이 그림은 갈보리로 가는 행렬입니다. 제목은 갈보리, 골고다로 가는 행렬이지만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도 찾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의 목적지인 갈보리의 위치도 희미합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제자 훈련을 하지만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있는지, 그리스도를 따르려는 목표가 선명하게 있는지, 이런 부분들은 희미해지고 숙제와 암송과 학습으로 넘쳐나는 것은 아닌지 의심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이 그림은 베들레헴 인구조사라는 제목의 그림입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을 때 예수님의 부모님이었던 요셉과 마리아가 호구조사에 응하기 위해서 베들레헴으로 온 사건을 그린 겁니다. 그러나 이 그림은 성경의 사건을 모티브로 그렸지만 그 당시의 현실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지만 예수님의 부모님은 어디에 계신가요? 자세히 들여다봐야 톱을 든 요셉과 나귀에 탄 마리아를 겨우 찾을 수 있습니다. 톱을 들고 있는 이유는 요셉의 직업을 나타내기 위한 상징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곳곳에 폐허가 된 성, 사람들에게 들이닥치는 침략자, 스페인 군대, 그리고 호적조사를 해야 했던 곳 위에 붙어있는 점령자 합스부르크 가문의 문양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러한 장치들은 그 당시 시대가 얼마나 암울했는지를 보여주는데요. 플랑드르는 종교개혁을 받아들인 공간이었지만 브뢰헬은 이 그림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묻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종교개혁의 신앙을 가졌다고 하면서 이 사회 속에 예수님의 흔적은 어디 계신 것인지 묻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사회가 곳곳에 십자가들이 많고 예수님을 언급하는 것이 많다고 하지만 그 속에 진정 예수님의 흔적과 향기를 발견할 수 있는지 우리도 물어봐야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걸어가고 있는지, 나의 인생의 방향과 목적지는 선명하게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는지 브뢰헬은 우리에게 부활의 의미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 바로 나타나고 개입하지 못하실까요? 그 이유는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의로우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으로 들어오실 수가 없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방법은 스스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방법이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하나님과 분리되었던 상태, 막혀있던 상태를 제거하셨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이 세상에는 자칭 예수, 자칭 메시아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이죠. 이 약속을 확증해준 사건이 바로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지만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부활, 살아나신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개입할 수 없었던 것은 죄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막힌 장벽이 사라진 것이죠. 그런 까닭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일상 속으로 임하실 수 있게 된 겁니다. 우리의 육체는 현실을 딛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로 우리가 속한 공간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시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브뢰헬이 그린 이 그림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무덤을 찾아온 여인들과 빈 무덤을 확인하거나 잠든 로마 병사들이 보입니다. 그러나 십육 세기 당시 병사의 모습과 그가 가졌던 무기를 가장 정면에 배치한 이유는 이것입니다. 사람들의 눈앞에 보이는 어떠한 위협이나 장애물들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들을 가로막는 장벽이 될 수 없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안에 있다는 것을 선언하고 계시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오른편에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삶 속으로 침투해 들어오게 된 바로 결정적인 사건, 부활의 사건입니다. 이 부활의 신앙이 여러분들에게 생동하는, 약동하는 신앙의 요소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구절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